자, 모라모라님, 안녕하세요. 보험 산타. 입원 중에서도 이대 질환 가입이 가능할까요? 네, 입원 중에서도 암이나 뇌졸중, 그 다음에 협심증, 급성심근경색만 아니면 암, 뇌혈관, 심혈관 모두 다 가입이 가능합니다. 제가 이 에이치생명 지점장한테 그랬거든요. 혹시 중환자실에 있어도 이, 어, 가입이 가능한가요? 네, 가입이 가능하대요. 하지만 중환자실에 있으면 의식이 없잖아요. 의식이 있으면은, 그리고 손발을 이거 못 쓰잖아요. 손발 쓰고 자필 서명하고, 아니면 모바일이라도 사인을 하던가, 나중에 해피코 오면, 어, 네, 맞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예, 안녕하세요가 아니고, 네네, 저, 어, 자필 서명했고요. 내용 다 들었습니다. 요렇게 말하고, 어, 나중에 모두 다 A서부터 Z까지 청약 완료를 다 하면 중환자실에 있어도 가입이 가능하대요. 이 상품은 암, 뇌졸중, 급성심근경색, 협심증만 아니면 가입이 가능하고, 가입하고 면책기간이 없기 때문에 가입하고 대학병원이든 다시 재발하든 재발암이든 모두 다 진단받으면 가입이 되고 보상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. 되게 정말 쇼킹하죠? 저도 이 상품 보고 정말 설레었어요. 와, 이 상품 정말 좋구나. 네, 대박이라고 하면 또 너무 오버해서 그러니까 정말 좋구나. 이렇게 저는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